2024년 2월 22일 나스닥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열어놓은 화면은 나스닥 Composite Index라고 나스닥 전체입니다. 나스닥 100이 아니고. 이걸 열어놓은 이유는요, 지금 도대체 연장을 여기서부터 5파를 연장을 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연장을 할 수 있을지 일단 먼저 가늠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진행 상황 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전에 거는 나스닥이 없습니다. 여기 기록부터 나스닥이 있는데 73년부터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3파라고 본다고 하더라도 그 앞에 없던 파동이 1파라고 보고 3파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5파가 연장될 수 있는 거는 0.618을 못 넘어갑니다. 아니면 이 5파가 3파에 1.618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이제 끌어올릴 거냐, 아예 1.618을 넘길 거냐. 왜냐하면은 가장 긴 파동이 그 다음으로 긴 파동에 1.618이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3파, 4파, 5파를 1.618 위로 아예 그냥 올리겠다. 그러면 말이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현재 파동은 여기 18,151 포인트가 limit입니다. 이 포인트를 넘어갈 수 없습니다. 만약에 넘기게 되면 이제 걷잡을 수가 없죠. 그냥 넘어가야죠. 끝까지. 어디까지? 1.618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말이 안 되냐면요. 이게 만약에 5파를 1.618까지 올린다. 그러면 16만 7,351, 167만, 이 말도 안 되네. 여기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고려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월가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여기 18,000을 넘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을 거고, 그 세력들도 알고는 있지만 내가 펀드를 관리하는 한에는 그냥 계속 밀어 올리고 싶다, 폭탄이 내 손에서 터지는 거는 싫다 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나온 게 아닌가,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너무 멀리 왔죠? 예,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애들이 고점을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지는 일단 걔네들한테 맡겨놓고, 저희들은 어디까지 연장이 될 건지, 연장이 되면 연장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걸 어떻게 확인하는지 그것만 일단은 챙겨놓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얘기했던 이사추세선은 이게 아닙니다. 이 선이 아니고요. 이 선은 나중에 너무 멀리 있고, 이 멀리 있는 선이 아니라 여기 있는 이사를 얘기 드린 겁니다. 여기 있는 이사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사가 이제 끝나면 이게 1, 2, 3, 4, 5고 5파가 A, B, C로 여기 C파가 끝나면 끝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사가 끝나면 끝나는데 여기 점 보이시죠? 두 개 2, 4, 2, 4 연결되어 있는 선이 이 선입니다. 근데 이 선을 지금 안 건드렸어요. 살려놨습니다. 살려놓은 상태에서 얘네들이 A, B, C로 끝낸 걸로 봤습니다. 저는 여기서 A, B, C 여기 1, 2, 3, 4, 5가 끝나야 되는데 이 2사선도 이 2사선은 워낙 의도적으로 플랫하게 놔가지고 이 선은 이 선을 먼저 깨야지 깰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은 그냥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선 깨지면 이 선도 자동으로 깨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더 큰 파동이 깨졌기 때문에 이 선이 깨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문제가 얘네들이 여기서 했던 짓을 똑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ABC, ABC로 끝날 수 있는 파동을 다시 살려놓고 고갱을 해놓고 터미널로 내려가지고 다시 연장을 시켜버립니다. 연장을 시켜서 다시 끌어올리는 거죠. 그래서 ABC를 만들었는데 ABC 표준형을 만들어 놓고 다시 지금 연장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이사선이 있는데 뭐가 문제인가 하면 이 이사선이 깨지고 건드리는 거는 건드리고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터미널은 올라오면서 이사는 얼마든지 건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고점을 찍었으면 건드리고 나서 이 이사는 이제 깨지는 겁니다. 그럼 이 파동은 끝나는 거죠. 이 파동은 여기서 고점을 찍은 겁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겁니다. 중간에 건드렸더라도. 왜냐하면은 중간에 연장된 파동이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죠. 연장된 파동이 없이 건드리고 그냥 내려오면 이제 이 파동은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연장된 파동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아슬아슬하게 고점 갱신을 안 하긴 했는데 이렇게 고점 갱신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쏘았다는 거가 어디에 나오냐면 여기서 나왔던 아침의 갭입니다. 아침의 갭이 엔비디아의 어닝 서프라이즈 가지고 이렇게 갭을 출발을 시킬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연장을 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쏘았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 내일이나 다음 주나 고갱을 하겠죠. 만약에 고갱을 한다면 여기 있는 고점이 완성된 게 아닌 게 됩니다. 고갱을 한다면. 그러면 뭐가 문제인가 하면 여기서 1, 2, 3, 4, 5로 올라왔던 이 터미널이 완성이 안 된 게 됩니다. 완성이 안 된 게 되면 이사를 세게 건드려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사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터미널에서 이사는 중간에 건드리면서 올라가도 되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고점 찍기 전까지. 그리고 고점 찍고 나서 다시 이사를 뚫으면 이 추세는 끝난 겁니다. 이사는.
그러면 이제 내려오면 2, 4 추세가 터미널이 끝난 거기 때문에 터미널이 종료가 되고 그 다음에 퉁퉁퉁퉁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2사선이 훼손이 안 된 상태거든요. 안 된 상태에서 고점을 완성해 놨는데 ABC로 고점을 완성을 했는데 여기 있는 이 터미널 1, 2, 3, 4, 5 이 터미널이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2사선이 지금 한 번도 안 건드렸어요. 한 번도 안 건드렸는데 A, B, C로 끝내고 이 터미널에 있는 2사선이 또 훼손이 안 됐고 또 A, B, C로 끝나는 거였다는 거죠. 근데 이 끝나는 이 타이밍에 이 완성되어 있는 고점을 B파로 훼손을 한다는 겁니다. 훼손을 하면 완성이 안 된 게 됩니다. A, B, C로 완성이 되어 있던 거를 건드리면서 완성이 안 된 걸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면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이사를 깨버리면 이사는 깨진 게 아니라 올라갈 때 건드리면서 올라가는 이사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사를 깨더라도 이사가 깨진 게 아닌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그제서야 이게 깨진 이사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이사를 건드리고 올라갈지 그냥 올라갈지 그건 모르겠어요. 만약에 안 건드리고 미달형으로 만들고 올라간다. 그러면 얘네들은 더 가겠다는 의도가 있는 거고, 마지막 카드 이사 깨지고 다시 올라가는 카드까지는 남겨놓겠다. 그런 의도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만약에 첫 번째 시나리오는 고객 못하고 바로 이사를 깬다. 그러면 추세 완성 끝난 겁니다. 끝난 건데 만약에 여기까지 왔다가 이사를 깨버렸다. 그러면 A, B, C로 내릴 겁니다. 만약에 임펄스가 아니고 A, B, C로 내려온다면 X파가 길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C로 내릴 때 미달형으로 내려서 이사를 안 건드린다. 그러면 올리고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카드를 남겨놓겠다는 의도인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사를 깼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카드구나. 마지막 카드 올렸다가 내려오면 이사가 깨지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어제 장 마지막에 그냥 WXY로 올라왔던 거 여기까지 A, B, C 또 A, B, C로 또 올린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렇게까지 고갱을 위협할 정도로 올라오는 거는 전혀 생각을 못 했습니다. 뭐 얘기했던 대로 여기 A, B, C, W, X, Y 해서 여기 A, 여기 B 하면서 아침에 갭 상승하면서 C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A, B, 그 다음에 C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1, 2, 3, 4, 5를 준비하고 있고 그 5파가 여기서 맞췄는지 아직 안 맞췄는지 그건 아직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 내일 만약에 이거를 내린다면 5파 밑으로 4파 저점을 깨고 내려온다면 여기까지가 ABC가 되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ABC 하나 썼다는 겁니다. 카드를. 그래서 이거 ABC, W, X, Y로 올릴 수 있는 카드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반등하는 B 파동이 끝났다고 볼 수는 없고 고갱이 될 가능성에 저희가 이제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1, 2, 3, 4, 5가 여기서 마무리되는 걸로 판단을 했는데 여기서 마무리되고 이 선, 2, 4선을 깨고 내려왔으면 파동은 끝나는 거였는데 여기서 지금 멈췄어요. 하락을 멈추고 고갱을 하려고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고갱을 하려고 끌어올린다는 얘기는 이 고점을, 종점을 훼손하는 겁니다. 훼손하면은 종점이 안 된 거죠. 터미널은 종점이 안 되고 종점 나오고 나서 irregular top은 터미널은 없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고점이 훼손됐다는 얘기는 종점이 안 나온 거고 종점이 안 나왔다는 얘기는 다시 연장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사선을 깨더라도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이사선을 안 깨고 터미널이 C파가 내려왔을 때 고점을 안 깨고 올라가는 경우, 그런 경우는 아직까지 파동이 많이 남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고점을 깨고 올라갔다가 C파가 이사선, 이선을 깨고 내려왔다. 그리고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서 터미널을 만들면서 올라가거나 진행을 하게 되면 그 고점이 그 고점 깨고 이제 그 고점을 만들고 이사를 깨면 그때는 정말 끝난 겁니다. 그때는 정말 끝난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내려왔던 파동이 이제 A, B, C로 내려와서 C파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파동이 터미널밖에 안 나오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터미널이 나와서 나오면 터미널이 올라가야 되는 사이즈. 왜냐하면 여기서 ABC, 여기 또 ABC를 WXY를 A파로 만들어 버리는 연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A, B 했으면 C파는 이 A파에 0.382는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사선을 깨고 내려와서 여기까지 만약에 떨어졌다면 반등은 0.382는 여기만, 여기 넘어가서 0.382에서 0.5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도 파동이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터미널에 나와야죠. 대신에 여기는 ABC 나와가지고는 안 됩니다. 만약에 ABC가 나온다면 X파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ABC, W, X, Y, X, Z로 진행되고 있는 파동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올라가는 파동이 터미널이 아니다.
ABC다. 그러면 이거는 X파입니다. 고점을 갱신하더라도 완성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게 터미널밖에 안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고점을 깨고 내려와서 얘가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기 파동을 만나거든요. 그러면 A, B, C, D, E를 해서 삼각형으로 표준형으로 5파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달러만 더 넘어가도 고점을 완성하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여기를 1달러만 넘겨도 고점을 완성하는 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WXY로 올라가든 ABC로 올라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이 지점을 만났으면 A파라고 볼 수 있는 지점의 고점을 만났으면, 여기까지 왔으면 그 다음에는 WXY로 올라가도 되고 ABC로 올라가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 고점을 안 만났다, 여기를 안 만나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반드시 터미널이 나와야 되고, 만약에 터미널이 안 나오면 X파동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WXYXZ로 하고 나서 그 뒤에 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지금 파동을 연장을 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연장을 했을 때 시나리오는 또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 상황 상황에 따라서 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고요. 얘네들은 지금 연장을 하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 대선도 있고, 미국 대선이 있는데 지금 장이 만약에 꺼진다. 꺼지면 민주당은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투표를 해볼 필요도 없는 거죠. 선거하기 전에 장이 폭락하면 그냥 그걸로 게임 끝나니까 금리는 내리지는 못하는 대신에 정부에서 돈은 계속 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중에 여윳돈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 인플레이션이 잡힐 듯 하면서 들썩들썩 하는 겁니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정부에서 돈 풀겠다고 하는데 방법이 없죠. 아무튼 뭐 그거는 뭐 얘기해봤자 그냥 소용없는 얘기니까, 파동이 연장을 만약에 하는 경우에 지금 저희는 대비하고 있으니까 고갱을 하면 그 다음에는 C파가 내려올 것이고, 그 C파가 이사를 깨고 내려오느냐 안 깨고 그냥 올라가느냐 그걸 먼저 봐야 되고요. 만약에 깨고 내려왔다면 올라가는 파동이 터미널이냐 ABC냐 그걸 보고 나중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터미널이 아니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 사선을 따라서 춤을 추다가 막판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WXYXZ의 종점이 되고 거기서 터미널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시나리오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이 정리가 되면 있던 시나리오 지워가면서 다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